Do you like cooking? 여러분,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저와 함께 주방에 관련된 영어 단어를 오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나오는 단어 표현은 바로 뭐가 있냐면은 바로 요겁니다. peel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자, 이 peel은 동사로서 뭔가를 까다, 벗기다라는 뜻이 있죠. 내가 사과를 까고 싶다? Peel an apple. Peel the apple. 이렇게 까는 겁니다. 감자를 까야 되겠죠? Peel potatoes. Peel potatoes. 이렇게 뭔가를 벗기다. Peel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feel, F로 하면 느끼다라는 뜻이 되고 peel 하면은 벗기는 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 화장품 중에 필링 팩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각질 제거하는 거 벗기다라는 동사가 peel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재료를 우리 구입해야 돼요. 요리를 하다 보면은 뭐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재료는 영어로 ingredient, ingredient 라고 합니다. ingredient, ingredient, ingredient. 근데 여러 개면은 s가 붙겠죠? ingredient, ingredient. 그래서 재료라는 뜻이 돼요. 여러분, 요리를 하게 되면은 재료를 사야 돼요. 그래서 사다라는 동사 buy, buy 같이 기억하시죠. 그럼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I will buy the ingredient for pasta. For pasta. 파스타를 위해. I will buy some ingredient for pasta. Ingredient, ingredient. 재료라는 뜻이 되겠죠. 자, 네 번째 나오는 거 여러분. 어떤 단어가 있냐면은 자, 요겁니다. 자, dice라는 동사가 있어요. 여러분, 뭘 찾든지 우리 다이소에 가면 모든 게 다 있어. 그래서 dice, dice. 이렇게 주사기 보이죠? 여기 주사위, 주사기는 아니죠. 주사위를 보면은 이게 요런 모양으로 깍두기처럼 깍둑 썰기 하다라는 동사가 바로 dice가 됩니다. I'm gonna dice the radish. I'm gonna dice the radish 라고 하면은 무를 깍둑 썰기 하다라고. 그래서 제가 쓸게요. 깍둑 썰기 하다. 이게 바로 dice라고 합니다. 여러분, 양파를 깍둑 썰기 하세요. You should 동사 dice Onion. 저 onion, 알고 있는 onion, the onion. You should dice the onion. You should dice the onion. Dice. 깍둑 썰기하다라는 동사가 되겠네요. 자, 우리 다섯 번째 나오는 단어는 바로 the onion. The onion. 명사로서 the가 들어가면은 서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양파입니다. 양파. Onion ring. 양파링. Onion ring. 오 년 동안 먹을 수 있는 onion ring. 양파링입니다. 자, 여섯 번째 나오는 단어는 바로 요겁니다. Grate, grate 라는 요 단어. 제가 요 단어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생각보다 요리를 잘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치즈를 사가지고 American 치즈 있죠? 하얀색. 이렇게 grate, 강판에 가는 겁니다. 강판에 갈다가 바로 grate라고 해요. I will grate the onion. 이 소스 만들 때 중요하죠. I will grate the onion. 그래서 강판에 갈다라는 표현이 grate라고 하죠. 보통 강판에 많이 가는 거는 바로 당근을 많이 갑니다. 그래서 당근은 영어로 carrot, carrot. 그래서 당근 여러 개면 s를 붙여서 당근들. 옛날에 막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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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Carrot, 당근이 되겠죠. 자, 당근을 강판에 갈아야 됩니다. I have to grate the carrots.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고, 여덟 번째 나오는 단어 바로 뭐가 있냐면은 mince, mince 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자, mince 하면은 동사로서 어떤 뜻이냐면은 뭔가를 툭툭툭툭 다지다라는 뜻이 돼요. 다지다. 보통은 여러분 그 다질 때 뭘 많이 다집니까? Garlic, garlic, garlic. 마늘을 다지죠. 그래서 mince the garlic, mince the garlic, mince, mince. 이 동사 요리할 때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동사가 됩니다. 여기 근데 외워도 외워도 까먹습니다, 여러분. 까먹어요, 그냥. 그래서 흘려듣기식으로 그냥 편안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mince some garlic, mince some garlic. 마늘을 다지다라는 뜻이 되겠고, 자, 다음에 나온 거는 mash라는 뜻이 있어요. Mash.
Mash. 동사로서 으깨다라는 뜻입니다. 으깨다. 으깨버려. 으깨버려. 자, mash. 그래서 mash the potato. Mash the potato. If you don't listen to me, I will mash your face. I will mash your face. 농담입니다, 여러분. Mash. 으깨다. 으깨버려. I'm gonna mash the potato because I'm angry now. When I'm upset, I usually mash the potato. 이렇게 쓰는 거죠. 자, mash라는 동사 좋아요. 자, 우리 열 번째 나오는 동사는 바로 얇게 썰다라는 동사 slice. Slice. 얇게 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해볼게요. 얇게 썰다. 이런 받침들이 너무 어려워요, 한국말. Slice, slice. 그래서 slice를 명사로 쓰면 얇게 썬 것. A slice of cheese. A slice of cheese 하면 얇게 썬 치즈가 되겠죠? 근데 이걸 동사로 쓰면은 얇게 썰다라는 뜻이 돼요. Can you slice? 뭘 얇게 쓸까요? Can you slice the onion? Can you slice the onion? Can you slice the bread? Can you slice the bread? 이렇게 쓸 수 있는 얇게 썰다라는 동사 바로 slice가 됩니다. 자, 우리 열한 번째 나오는 동사는 바로 반죽하다라는 뜻이 돼요. 자, 반죽을 하려면은 반죽을 만듭니다. 그래서 make 뭐를 dough, make dough, make dough. 우리 dough라고 하죠. 그래서 도넛 할 때 make dough, make dough, 반죽하다. 자, 이런 단어 알아두면 참 좋아요. 여러분 혹시 피자 만들 때 we have to make dough, we have to make dough 이렇게 쓰는 표현 dough라고 합니다. 자, 열두 번째 가볼까요? 우리 열두 번째 나오는 거는 바로 이런 표현이에요. 우리 뭔가를 만들 때 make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뭔가를 만들다. 그러면 지지고 볶고 이런 거를 쓸 때는 cook이라는 동사를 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미 재료를 갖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는 make를 씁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쓰는 거 make 김밥, make 김밥, 피자도 이렇게 축축축축 올려놓죠? Make a pizza, make a pizza. 샐러드도 만듭니다. 축축축축. Make a salad, make a salad, make a salad. 햄버거도 이렇게 촉촉촉촉 싸서 올리죠? Make hamburgers, make hamburgers. 우리 샌드위치도 촉촉촉촉 싸서 올립니다. Make sandwiches, make sandwiches. 이런 식으로 뭔가를 촉촉촉 올려서 싸서 만들면은 make를 쓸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기억하고 다음 단어 갑니다. 자, 다음 열세 번째 단어는 뭐가 있냐면은 recipe, recipe, recipe가 있습니다. 자, 얘는 명사로서 조리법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많이 하는 게 이 뒤에다가 for를 많이 써줘요. 그래서 recipe for blah blah blah. 뭐 파스타 조리법 하면은 recipe for pasta, recipe for pasta 이렇게 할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뭐, 뭐 피자 조리법 한다? recipe for pizza, recipe for pizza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열네 번째 조리법을 따르다라는 동사 follow, follow, follow 따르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You should follow a recipe for pasta. You have to follow a recipe for pasta. 또는 그냥 서로 알고 있는 거니까 recipe 앞에 the를 써서 follow the recipe for pasta. You should follow the recipe for pasta. You should follow the recipe for pasta. 이렇게 쓰면은 파스타 조리법을 따르다. 그래서 recipe for, for랑 같이 여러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열다섯 번째 나오는 주방 영어는 fry가 나옵니다. 이 fry 하면은 뭔가를 이렇게 볶고 튀기고 이런 느낌이 fry가 돼요. 우리 양파를 한번 볶아볼까요? Fry some onion. Fry some onion. 자, 여기서의 양파는 셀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양파 하나, 두 개, 세 개는 셀 수 있죠. 이 양파를 잘라요. 이 잘라진 양파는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fry some onion. Fry some onion. 양파를 볶다. 이런 느낌이 fry입니다. 자, 우리 볶는데 어떻게 볶냐면은 이렇게 막 휘저으면서 용 이렇게 왁질, 이렇게 막 남자 이렇게 근육 man 하면서 이렇게 하죠. 자, 이렇게 볶는 거는 괜히 했습니다. 어깨가 빠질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말한다? Stir fry. Stir fry. Stir가 휘젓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tir fry 하면은 휘저으면서 볶다라는 뜻이 stir fry, stir fry 이 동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좋아요. 열일곱 번째 단어, 우리 어떤 단어를 공부하냐면은 바로 deep fry가 됩니다. Deep fry. 자, fry와 deep fry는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 fry는 기름을 두르고 후라이팬에 촉촉촉 하는 게 fry예요. Deep fry는 이 기름을 정말 많이 때려 붓고 튀기는 겁니다. 자, fried chicken 같은 경우는 deep fry를 해야 되겠죠. 감자칩 할 때 deep fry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통 새우 튀길 때 deep fry some shrimps, deep fry some shrimps. 그래서 얘도 튀기다라는 뜻인데 한국말과 좀 달라요. 기름을 이렇게 넣고 그 기름 바구니 안에서 뭔가를 튀길 때는 deep fry, deep fry 라는 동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좋아요. 우리 다음에 나오는 거는 여러분 바로 찌다라는 동사였어요. Steam, steam. 이게 steam이 증기죠. 증기로 무언가를 찌다 라는 표현은 steam을 씁니다. I'm gonna steam dumplings. I'm gonna steam dumplings. 이렇게 쓸 수 있는 찌다, steam, steam. 열아홉 번째는 여러분 뭔가를 이렇게 나물 같은 걸 무칠 때는 mix, 나물을 greens 또는 wild vegetables 뭐와 함께 with 양념 seasoning. 이렇게 하면은 바로 뭐가 된다? 양념을 무치다라는 뜻이 돼요. Mix greens with seasoning. Mix green with seasoning. Mix wild vegetables with seasoning 하면은 무치다 라는 뜻이 되죠. 자, 네 얼굴에 밥을 묻었어. 그 묻히다 아니에요. 나의 강의는 사람들한테 묻히다. 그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리할 때 나물을 무치다 할 때 좋습니다. 이게 무가 있죠. 무를 제가 한 대 쳤어요. 묻혔어? 느낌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국이 끓어 넘칠 때 있어요. 우리 끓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끓다는 boil, boil 있어요. 끓어 넘치니까 뭔가 넘어가는 느낌, over, over, boil over, boil over. 그래서 끓는 것, 보일러, 보일러 들어봤죠? Boil over. 그러면은 끓어 넘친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런 동사 알아두면 되게 좋죠. The soup is boiling over. The soup is boiling over 하면은 국이 끓어 넘친다 라는 뜻이에요. The soup is boiling over. 이런 동사들 알아두면 좋아요. 자, 우리 스물한 번째 볼까요? 스물한 번째 나오는 동사는 바로 bake, bake 라는 동사로서 뭔가를 굽다라는 뜻입니다. 굽네 치킨 할 때 굽다, bake chicken, bake chicken. 보통은 bake cookies, bake cookies, bake the bread, bake some bread, bake some bread 이렇게 쓸 수 있는 굽다라는 동사 좋습니다. 자, 다음은 녹이다라는 동사 있어요. 녹이다, melt, melt.
Melt, 녹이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녹이 있어요. 녹슬었죠? 이거 녹이다? 이거 녹이네? 에이! 이런 거 말고 melt the butter, melt the butter. 버터를 녹인다. Melt the butter in the pan. Melt the butter in the pan 하면은 버터를 팬에 녹인다 라는 뜻이 녹이다. Melt, melt 이런 표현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거죠. Grill, grill 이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바로 석쇠에 굽다라는 동사가 돼요. Grill, grill. I want to grill steak. I want to grill steak. 이렇게 쓸 수 있는 grill, 석쇠 굽다라는 뜻이죠. Grill a hot dog. Grill a hot dog. 핫도그를 굽다라는 뜻도 됩니다. 자, 스물네 번째 볼까요? 스물네 번째는 바로 요게 있습니다. 뭔가를 첨가하다, 넣다라는 표현 add, add, add. 첨가하는 거죠. 자, 여기 국이 너무 싱거워. 이 국에다가 소금 좀, 좀 첨가해 줄래? Could you add some salt into the soup? Or could you add some salt to the soup? 이렇게 쓸 수 있는 바로 첨가하다라는 뜻이죠. 자, 좋아요. Add까지 해봤습니다. 우리 스물다섯 번째 단어 볼까요? 스물다섯 번째 단어는 바로 뭐가 있냐면은 요 단어 중요합니다. Warm up, warm up. 바로 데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운동할 때만 이렇게 막, 막 준비 운동하죠. 몸을 데운다고 해가지고 warming up, warming up, warming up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밥이 차, cold rice. Can you warm up the cold rice? Can you warm up the cold rice? 차가운 밥을 데워줄래? 라는 표현이 warm up the cold rice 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데울 때 어디다 데워요? 우리 흔히 보통은 in the microwave, in the microwave, microwave, 미세한 파동으로 뜨겁게 해주는 장치, 전자레인지가 됩니다. 그래서 warm up the cold rice in the microwave, in the microwave, 전자레인지 안에라는 뜻이 in the microwave가 되겠죠. 자, 스물일곱 번째 단어는 바로 뭐냐면은 turn up, the heat. 자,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Turn up the heat. Turn up the heat. 불을 세게 하다. Turn up. 올라가는 거죠? 불을 세게 하는 거예요. You have to turn up the heat. 자, 우리가 샤브샤브 먹을 때 뭐 빨리 안 끓어 물이. 그럴 때 하는 말이 We have to turn up the heat. We have to turn up the heat. 자, 물이 막 끓어 넘칩니다. The soup is boiling over. The soup is boiling over. Could you turn down the heat? Could you turn down the heat? 이렇게 turn up의 반대말 turn down, turn down. 이것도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동사고 얘는 명사죠. 그래서 불을 세게 하다라는 뜻이 될 수 있어요. 자, 다음에 나온 거 스물여덟 번째. 이거 되게 중요한 단어죠. Not cooked. 자, 얘는 형용사입니다. Not cooked. 익지 않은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this 삼겹살 is not cooked. This 삼겹살 is not cooked 하면은 익지 않은이라는 뜻이 된다. 이런 거 알아두면 여러분 먹을 때 바로바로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Not cooked. Not cooked. 자, 우리 스물아홉 번째 단어 볼까요? 자, 스물아홉 번째 단어는 요리를 잘하는 사람을 a good cook, a good cook 이라고 합니다. 자, 요리를 잘하는 사람을 a good cook. 그래서 요리 잘 하는 사람을 우리는 a good cook 이라고 해요. I think Frank is a good cook. I think Frank is a good cook. 이렇게 하면은 프랭크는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야. He cooks well. 이것도 좋지만 he's a good cook. He's a good cook. He's a good cook. 요 표현 정말 많이 씁니다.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거는 커피를 만들다라는 단어가 있죠. 커피를 만들다. Make coffee. Make coffee. 커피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말해요? 끓이다라고 합니다. 자, 커피 좀 끓여와. 근데 영어에서는 make coffee, make coffee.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이렇게 나온 김에 우리 저기 좀 해보죠. 그 주방에서 쓸 수 있는 거 몇 개 많이 쓰는 단어만 공부하겠습니다. 요리 먹을 때 첫 번째 ladle, ladle, ladle. 이 너희들 국자 좀 가져올래? 이 너희들이 아니라 ladle, ladle. 그래서 국자라는 요 단어. 그리고 우리가 삼겹살 먹을 때 많이 필요한 거 집게죠. Ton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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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gs. 요 집게. 요 정도는 알아야 된다. tongue, 텅, 텅, 텅. 삼겹살을 먹어야 되는데 지갑이 텅텅 비었어. Tongs, tongs. 요거 좋아요. 자, 서른세 번째. 요리할 때 뭐 크게 많이 할 건 없는데 몇 개 좀 중요한 거, 뭐 refrigerator 이런 거 안 하고 하나만 더 할게요. Spatula. 이거 잘 모르더라고요. Spatula, spatula. 주걱이라고 하죠. 밥주걱도 되지만 보통 spatula 하면은 이거 계란 후라이 뒤집는 거, 뒤집개를 우리는 spatula, spatula 라고 합니다. Whisk 이런 거는 뭐 솔직히 크게 의미는 없고 spatula, 요리 좋아하시는 분은 spatula 요 정도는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여러분 바로 요리에 관련된 단어를 공부했어요. 참 많은 동사와 명사 이걸 공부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 단어를 결국엔 조합해서 내가 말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뭔가 설명을 하고 싶어, 어떤 요리를. 근데 이 단어를 알면은 말 못해요. 단어를 조합해서 문장 만드는 연습 정말 중요합니다. 갑자기 막 국이 끓어. The soup is boiling over. The soup is boiling over. Can you turn down the heat? 이게 빨리 나올 수 있게. 왜 앞에 turn, 앞에 can을 붙이고 be ing를 쓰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만 여러분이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만든다. 자, 이런 것들 천안 동탄 강남에 있다면 저희 팀학원에 오셔서 여러분 직접 사람들과 선생님과 함께 제가 만든 교육 자료로 같이 공부를 하면은 빠르게 영어가 늘 수 있습니다. 나는 아직 학원에 갈 여건이 좀 그래. 그러면 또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요. 월화목 오전 여덟 시, 아홉 시 삼십 분, 저녁 아홉 시 삼십 분 라이브 방송에서 영어와 친해지면서 제 방송 들으면서 계속 영어와 친해지는 겁니다. 생각보다 재밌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조금 제대로 공부하려면은 어찌됐든 교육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제대로 처음부터 진짜 잘 배우고 싶다. 그러면은 우리 프랭크쌤 영어, 네이버 검색창에 프랭크쌤 영어를 치면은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일 년에 십구만 팔천 원, 육 개월에 구만 구천 원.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대한민국에서 아마 제일 저렴합니다. 저희는 뭐 강의 끼워 팔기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뭐 책 끼워 팔기 하지 않고 그냥 이 강의만 딱 있어요. 근데 나는 근데 책이랑 공부하고 싶다? 책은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됩니다. 엄청 비싸진 않아요. 육 개월, 일 년 하다가 일 년으로 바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체계적으로 한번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만 있으면 한번 시작해 보시죠. 근데 하다 보면 약간 이렇게 작심삼일이 될 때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 또 선생님들이 일 대일 영어가 있어요. 일 대일 영어 신청하면은 한 달에 이십사만 원인데 조금 비싸긴 해요. 하지만 선생님이랑 같이 진도 잡고 알려주고 물어보고 하면서 여러분이 말을 할 수 있게끔 키워드립니다. 하루에 십오 분씩 월화수목 사 일 동안 한 달에 십육 회 수업이 진행되죠. 자, 요런 것들 저와 함께 그리고 체계적으로 계속 공부하고 싶다면은 프랭크쌤 영어에서 시작해 보시죠.